안녕하세요. 2025년 4월 29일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첫 번째, 대구 북구 함지산에서 발생한 산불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일출과 동시에 헬기를 투입해 주불 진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바람이 잦아든 오전 시간이 진화의 골든타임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대신증권이 미국 주식 실시간 시세를 조건 없이 무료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서비스는 미국 주식 투자 수요 증가에 대응해 마련되었으며 거래 고객은 전월 투자 실적과 관계없이 실시간 시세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포르투갈과 스페인 전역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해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복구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네 번째, 일본과 베트남 정상은 방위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매직이.
양국은 외무방위 당국 간 2+2 회의를 정례화하고 해양 안보 분야에서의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오전 9시 기준 원달러 환율이 전일 대비 0.30원 상승한 1436.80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로 달러 약세와 원화 강세가 나타난 결과로 분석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